아, 개인적으로 이 얼음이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, 이거 막 구상하던 때가 이제 빙하기를 앞두고 있었을 때였나? 빙하기였나? 그래가지고 빙하기 넣으면 재밌겠다 해가지고 넣었어요.
샤메 호리킥.
자,
네 번째 거 더빙해주세요.
더빙을 해달라고? 네 번째 거요? 둘, 셋, 넷. 이거? 이거? 안 돼! 싫어! No! 응. 이렇게? 더빙이 필요해? <laughs> 아, 괄호로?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? 아, 왜? 기, 귀여우니까 봐줘. 불 꺼져. 잘 자. 좋습니다. 아니. 더빙을 왜 하라고 하는 거야, 근데? <laughs> 더빙, 더빙이 왜 필요하지? 아, 몰라. 빨리 구매해. 빨리 사줘. 빨리. 몰라. 빨리 사. 빨리. 빨리 사고 빨리 구매 인증 남기고 빨리 치지직 커뮤니티에다가 마구마구 도배해버려, 그냥. 이미 샀어? 아, 몰라. 부계동 파서 하나 더 사. 몰라. 한 번 더 사. 몰라. 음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샤메이 눌, 그, 검색해도 되고, 샤메티콘 검색해도 되고, 뭐, 그렇습니다. 음, 음, 음. 몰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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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서 해. 몰라. 몰라. 알아서 해.